음, 뭐, 안녕 친구들, 오랜만이야. 어, 지금부터 할 얘기는 나의 생각이고, 어, 거의 막 그 개소리일 수도 있어. 어, 나의 생각이야, 백 퍼센트. 어, 그러니까 너무 들어. 어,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돼. 음. 내가 예전부터 생각한 게 있어. 어, 과연 미래에는 어, 좋은 스펙을 딴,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은 내 미래를 보장이 되냐는 거야. 어. 근데 최근 들어서 그런 게 점점점 확실히 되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좋은 스펙, 좋은 대학교 나온다 해가지고 내 인생이 백 퍼센트 보장이 된다는 게 슬슬 무너지고 있단 말이야. 어. 어쩌, 어떻게 보면 그게 그 이제 선진국이 걸어간 단계로 가고 있다고 생각해도 될까 싶어, 나는. 음. 아직은 아니지만은. 그러니까 그런 걸 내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내가 정치적으로 뭐 싸우려고 뭐 얘기하는 게 아니야. 그냥 그 현상을 말한 거야, 현상을. 몇 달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, 그 인천공항에서 그 비정규직 뭐 알바라는 걸 알면서 들어간 사람들이 그 정규직으로 뭐 아무런 시험 안 보고 바로 채용된 사건. 그것 때문에 그 진짜로 막 피 터지게 공부하고 막 돈은 돈대로 들어간 애들이 되게 좀, 좀 뭐지? 허탈감이 많이 느꼈어. 어, 그치. 그런 사건도 있었고, 최근에 뭐가 있어? 의사 파업. 어, 의사 인원은 늘린다 해가지고, 뭐, 의사들이 되게 많이 반대했잖아. 자기의 이제, 어, 이런, 아무튼 안, 안 좋은 게, 그러니까 이득, 이득이나 그런 게 안 좋으니까 많이 싸웠잖아. 인터넷에서 싸우고, 막 정치에서 싸우고, 난리, 난리 불수가 아니었지, 이 사태. 응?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말도 안 되는 변수들이 많이 생겨. 특히 정부, 정부의 정책이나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은 사람들의 선택이나 정책 하나하나가 이 스펙을, 스펙을 딴 거에 대해서 무력화시키고 있어, 점점. 음. 그러니까 나는 미래에는 과연 그 스펙이나 좋은 대학교를 무조건 잘 하는 게, 잘 따는 게 내 미래가 보장이 되냐는 거에 대해서 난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, 지금. 예전부터. 어. 딱 그게 점점 들어맞기 시작했어. 지금은 이, 이 두 사건이 처음일지도 모르지만은 내가 예상하지만은 몇 년 더 가면 갈수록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긴다니까. 어, 나 예상하고 있어, 지금. 음.
그러니까 오히려 그 지방대나 아니면 뭐 일명 이제 뭐 지잡대에 나온 애들이 그렇게 말을 하잖아. 블라인드 채용하는 게 더 좋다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스펙으로 애를 뽑는 게 오히려 더 편했어. 왠지 알아? 야, 블라인드 채용하면은 경쟁력이 더 빡세진다고. 어. 오히려 어, 스펙으로 뽑는 게 오히려 더 사기야. 어차피 어, 어차피 어느 회사가 명문대만 뽑는다 하는데 당연히 자기 이제 명문대가 아닌 애들은 당연히 포기를 하겠지. 그럼 경쟁력이 쭉, 쭉 줄어든단 말이야. 근데 블라인드 채용하면 어떻게 돼? 다 들어가는 거야. 어, 아예 대학도 안 나온 사람도 들어가고, 뭐 고졸도 들어가고 막 어, 명문대니 뭐니 다 들어가는 거야. 어. 그럼 경쟁력이 더 빡세져. 더 힘들어진다고. 어. 오히려 그 고율의 스펙으로 보는 게 더 사기야. 취업하는데 솔직히. 그거 공부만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인데 이젠 블라인드 채용이 점점 늘어나잖아. 이제 내가 아까 보니까 카카오톡인가? 거기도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뽑더라고. 거기 이제 전쟁터일 거야 진짜로 막 피 터지게. 근데 어차피 블라인드 채용을 해도 불편한 진실일 수 있는데 어차피 공부를 잘했던 애들이 잘 뽑혀. 어, 당연히 지방대나 지잡대 있는 애도 뽑히긴 해, 조금씩. 근데 대부분 보면은 어차피 공부 잘하는 애들이 어차피 뽑히게 돼 있어. 왜냐면 그렇게 그렇게 자기 조절을 하고 어, 생각도 머리도 돌아가고 집중력도 뛰어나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좋은 대학교도 갔던 거고. 어차피 그런 애들이 잘 뽑히게 돼 있어. 어차피 블라인드 채용하든 스펙을 보든 간에. 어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결론으로 말하자면은 어, 어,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공부에 매달리지 말라는 거야. 어, 오히려 그렇게 공부하다가 그 인천 사건이랑 의사 파업처럼 갑자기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데 갔더니 갑자기 뭐 제안을 거네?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야, 진짜로. 어. 나는 직업에 대해서 어, 이제는 한 가지 직업을 갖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갖고 있어야 된다 생각해, 지금. 어, 되게 가면 갈수록 어, 변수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. 어, 나는 미래에는 한 가지 직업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절대 살아남지 못할 거라 생각해. 어, 내가 지금 유튜브로 하는 것도 똑같은 거야. 내가 유튜브를 왜 하겠어? 직업도 있지만은 뭔가 새로운 걸 개척을 하려고 하는 거야, 이게. 어. 왜냐면 진짜로 솔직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어, 나도 지금. 어. 이 사건들, 사건, 사건, 사회 사건을 보면서, 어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, 어, 개소리라고 들을 수 있겠지만은, 뭐, 만약에 내 의견에 공감한다면은 지금이라도 당장 뭔가 새로운 걸 한번 찾아봐. 어, 오케이.